먼저 위성 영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동해 상공에서는 저기압이 매우 빠른 속도로 그리고 이례적으로 급격하게 발달하고 있습니다. 저기압에서 뻗어나온 거대한 소용돌이 형태의 구름대가 위성 영상에서도 뚜렷하게 관측되고 있는데요. 이는 단순히 약한 저기압이 통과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대기 상층과 하층이 동시에 강하게 요동치며 형성된 고위험 기압계라는 점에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특히 홋카이도 부근 상공에는 강력한 한기를 품은 한랭 저기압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한랭 저기압의 영향으로 대기 불안정성이 극도로 커졌고 그 결과 지상 저기압이 짧은 시간 안에 폭발적으로 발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형성된 것이 바로 기상학적으로 폭탄 저기압, 그리고 그 내부에서 나타나는 스팅제트, 즉 국지적이지만 매우 파괴적인 폭풍 바람입니다. 현재 저기압의 중심은 쿠릴열도 인근 해상에 위치해 있으며 이 영향으로 일본 동북지방과 홋카이도 전역에는 시속 수십 미터에 달하는 강풍과 함께 폭풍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눈이 바람에 옆으로 휘날리며 날리는 상황으로 시야 확보조차 어려운 매우 위험한 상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저기압의 뒤편에서는 전혀 다른 성격의 기압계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동성 고기압입니다. 현재 이 고기압이 지나가는 지역을 보면 등압선 간격이 비교적 넓게 벌어져 있는데요. 이는 앞서 기승을 부리던 강풍이 점차 약해지고 날씨가 비교적 차분해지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고기압은 시베리아에서 형성된 차갑고 건조한 성격의 고기압입니다. 바람의 세기는 줄어들겠지만 차가운 한기를 품고 있기 때문에 기온이 쉽게 오르지는 못하겠습니다. 이 고기압이 머무는 동안에는 하늘이 맑더라도 체감 추위가 상당히 강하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시간이 지나 이 고기압이 가진 한기를 대부분 방출하면 기압계는 점차 동쪽으로 이동하게 되고 저기압은 쿠릴열도를 지나 오호츠크해 쪽으로 빠져나가며 우리의 시야에서 서서히 사라지겠습니다. 한기의 중심도 일본 쪽으로 이동하면서 서쪽에서는 상대적으로 따뜻한 공기가 유입돼 강력한 한파가 한반도로 직접 내려올 가능성은 당분간 낮아 보입니다. 다만 이렇게 기압계 교체가 빠르게 이루어지는 시기에는 기상 상황이 짧은 시간 안에 급변할 수 있습니다. 항상 최신 기상 정보를 확인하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시각을 조금 넓혀보겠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12월 5일 0시 세계 각국에서 약 4만 2천 명의 러너가 참가하는 대규모 마라톤 대회가 열리고 있는 하와이 호놀룰루 인근 해상에 한랭전선이 접근해 정체하고 있습니다.
이 한랭전선은 강한 소나기성 비를 동반한 적란운을 형성할 가능성이 크고 천둥과 번개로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만약 천둥 번개가 관측될 경우 대회는 즉시 중단되고 참가자들은 신속히 대피해야 합니다. 이 대회는 일반 참가자가 매우 많고 완주자가 세계에서 가장 많은 마라톤 대회로도 유명한데요. 42.195km 풀코스를 달리는 과정에서 적당한 비는 기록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강풍과 낙뢰는 생명을 위협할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제 다시 한반도의 오늘 날씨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아침 어제보다 공기가 확연히 더 차갑게 느껴지셨을 텐데요. 외출하실 때는 반드시 따뜻한 옷차림을 챙기셔야겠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은 영하 3.2도, 찬바람이 더해져 체감 온도는 영하 6도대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다행히 이 영하권 추위는 오늘 아침까지만 견디시면 되겠고요. 낮부터는 기온이 점차 오르며 추위의 기세가 한풀 꺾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대부분 지역에서 영상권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동안 내린 비와 눈이 얼어붙으며 곳곳에 빙판길과 살얼음 구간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도로 살얼음은 눈에 잘 띄지 않아 더욱 위험합니다. 운전하실 때는 충분한 안전거리를 확보하시고 보행자분들도 미끄럼 사고에 각별한 주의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늘엔 구름이 다소 많겠고 당분간 동해안과 동해상에는 높은 파도가 이어지겠습니다. 동해상에서는 파도 높이가 최고 4m 이상까지 치솟고 방파제를 넘는 너울성 파도도 예상됩니다. 해안가 접근은 가급적 삼가시고 해상 안전사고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기온 분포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춘천 영하 4도대, 수원 영하 3도 안팎으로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아침 추위가 강합니다.
하지만 낮 기온은 서울 6도, 춘천 4도, 세종 7도, 남부지방은 광주 10도, 부산 11도, 제주는 13도까지 오르며 비교적 온화하겠습니다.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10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는 만큼 체온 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앞으로 당분간은 예년보다 다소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내일은 중부 곳곳에 약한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온이 오르내리는 시기에는 눈이나 비가 다시 얼어붙을 수 있는 만큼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폭탄 저기압, 한랭 저기압, 이동성 고기압이 뒤엉킨 12월 15일 동북아와 한반도의 종합 기상 상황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날씨가 잠시 누그러진다고 해서 위험 요소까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항상 하늘의 변화를 한 번 더 살피시고 최신 기상정보와 함께 안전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주 중반 이후의 하늘은 겉으로 보기에는 비교적 잔잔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기 내부를 들여다보면 여전히 에너지가 완전히 해소되지 않은 상태라는 점을 기억하셔야겠습니다. 현재 북태평양과 동북아 상공에서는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교차하는 경계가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 경계가 조금만 흔들려도 구름대가 갑자기 발달하거나 예보보다 이른 시간에 비나 눈이 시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서쪽에서 들어오는 상대적으로 따뜻한 공기와 북쪽에 남아있는 찬 공기가 맞부딪히면서 약한 비 또는 진눈깨비가 내릴 가능성이 남아있습니다. 강원 산지와 내륙 고지대에서는 적은 양이라도 눈이 쌓일 수 있어 교통 상황을 계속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런 날씨 패턴의 가장 큰 특징은 강한 한파는 없지만 위험 요소는 오히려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낮에는 기온이 오르며 눈과 얼음이 녹는 듯 보이지만 해가 지고 나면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면서 다시 재결빙이 일어나는 구조가 반복됩니다. 이로 인해 퇴근 시간 이후 그리고 이른 새벽 시간대에 교통사고 위험이 크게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주의하셔야 할 구간은 교량 위, 터널 출입구, 그늘진 이면도로와 주택가 골목, 그리고 횡단보도 주변입니다. 겉보기에는 젖은 도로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얇은 살얼음이 형성돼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해상과 해안 상황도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동해상에는 저기압이 남기고 간 강한 에너지와 한랭 고기압에서 내려온 찬 공기가 충돌하면서 불규칙한 고파랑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파도는 단순히 높기만 한 것이 아니라 주기가 길고 한 번에 크게 밀려오는 너울성 파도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이런 파도는 예고 없이 방파제를 넘거나 해안 산책로까지 들이칠 수 있어 사진 촬영이나 낚시 중 사고로 이어질 위험이 큽니다. 동해안으로 이동 계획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어업 종사자분들께서는 기상특보 해제 여부와 관계없이 현장 통제 상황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항공편 이용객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압계 전환기에는 난기와 한기의 경계에서 청천 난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남아 있습니다. 큰 폭풍이 없더라도 이착륙 과정에서 흔들림이 발생할 수 있고 출도착 지연이 생길 수 있는 만큼 사전 운항 정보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농업과 산업 현장에 미치는 영향도 중요합니다. 낮 기온 상승으로 비닐하우스 내부 온도가 급격히 오를 경우 밤사이 기온이 다시 떨어지면서 냉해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과수농가와 시설 재배 농가에서는 낮 동안 환기, 밤사이 보온 관리의 균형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또한 건설 현장과 야외 작업 현장에서는 아침 시간대 결빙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미끄럼 사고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관리와 생활기상 정보 전해드립니다. 차갑고 건조한 공기가 이어지면서 호흡기 질환, 안구 전조, 피부 트러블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실내에서는 적절한 습도 유지, 외출 후에는 손 씻기와 체온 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아침 기온이 낮은 시간대에는 혈압이 급격히 오르기 쉬운 만큼 고령자분들과 만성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이른 새벽 야외 활동은 가급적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12월 중순의 날씨는 단순히 춥다 덜 춥다로 구분할 수 없는 매우 복합적이고 변덕스러운 겨울 전환기 날씨입니다. 하늘은 잠시 잔잔해 보여도 그 안에는 아직 많은 에너지가 남아 있습니다. 작은 방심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시기인 만큼 늘 하늘의 변화를 한 번 더 살피시고 최신 기상 정보와 함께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현재 동북아시아 상공의 대기순환은 한마디로 균형을 되찾는 과정에 들어섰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폭발적으로 발달했던 저기압이 오호츠크해 쪽으로 물러났지만 그 여파로 형성된 대기의 흔들림은 아직 완전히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앞으로 며칠간은 큰 폭설이나 강력한 한파보다는 갑작스러운 구름 발달, 짧고 국지적인 강수, 체감 온도의 급격한 변화가 반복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서해와 동해를 사이에 둔 기압차가 시시각각 변하면서 바람의 방향이 하루에도 여러 차례 바뀔 수 있겠습니다. 이럴 때는 실제 기온보다 체감 온도가 훨씬 더 낮거나 높게 느껴질 수 있어 외출 전 기온뿐 아니라 풍속까지 함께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 비 형태에 대한 부분도 짚어보겠습니다. 기온 분포가 0도 안팎에서 오르내리는 상황에서는 같은 지역에서도 비, 진눈깨비, 눈으로 강수 형태가 짧은 시간 안에 바뀔 수 있습니다. 특히 새벽과 아침 시간대에는 상층의 찬 공기가 상대적으로 강해지면서 예상보다 눈으로 바뀌는 구간이 늘어날 수 있겠습니다. 강수량은 많지 않더라도 얇게 쌓인 눈이 곧바로 결빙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출근길 교통 상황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 패턴에서 주목해야 할 또 하나의 특징은 바람의 질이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강한 돌풍은 줄어들겠지만 차갑고 건조한 공기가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피부와 호흡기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바람이 이어지겠습니다. 이런 바람은 체온을 빠르게 빼앗을 뿐 아니라 작은 불씨에도 화재로 번질 위험을 키웁니다. 현재 일부 지역에서 건조특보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산림 인접 지역이나 농촌 지역에서는 논밭 소각, 쓰레기 소각은 절대 삼가셔야겠습니다.
이제 해상과 연안의 중장기 위험성도 살펴보겠습니다. 저기압이 완전히 멀어지더라도 동해상에서는 너울성 파도가 하루 이틀 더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파도를 만든 바람이 멀리서 사라진 뒤에도 에너지가 파형으로 전달되기 때문인데요. 겉보기에는 파도가 잦아든 것처럼 보여도 간헐적으로 큰 파도가 밀려들 수 있습니다. 겨울철 해안사고의 상당수가 날씨가 좋아졌다고 판단한 뒤 발생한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도시 생활 속 위험 요소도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기온이 오르면서 건물 옥상이나 그늘진 곳에 남아있던 눈이 녹아 낙수나 낙빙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상가 밀집 지역, 버스 정류장 주변, 아파트 출입구 인근에서는 머리 위 안전도 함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난방기기 사용이 늘어나는 시기인 만큼 전열기 과부하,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겨울을 관통할 가능성이 있는 기상 흐름의 방향성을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올 겨울은 한 번에 오래 이어지는 강력한 한파보다는 짧지만 강한 추위와 그 사이에 비교적 온화한 날씨가 반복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겨울의 특징은 체감 피로도가 높고 사고 위험이 누적된다는 점입니다. 특히 고령자분들, 야외 근로자분들께서는 날씨가 풀린 날에도 방한 대책을 갑자기 줄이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의 하늘은 조용해 보일지 몰라도 여전히 변화의 가운데 있습니다. 날씨는 잠시 숨을 고를 뿐 완전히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 밤과 내일 그리고 이번 주 내내 기온 변화와 결빙, 해상과 연안의 잔존 위험을 끝까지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12월 15일 월요일 심층 기상 리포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